가을이 되었어요. 여름의 생활 모습이에요. 가을이 되어서 무엇이 달라졌나요? 여름의 나무는 어떤 모습일까요? 여름 나무는 나뭇잎 색이 초록색으로 가득하답니다. 지금 가을 나무는 어떤 색으로 변했을까요? 가을 나무는 울긋불긋 노란색, 빨간색으로 물들었어요. 여름의 하늘은 어떤 모습인가요? 뭉게 구름이 하늘에 떠 있어요. 지금 가을이 되어서 하늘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자, 여름 하늘과 다른 파란 가을 하늘이에요. 여름의 날씨는 어떤가요? 햇볕 아래 땀을 흘릴 정도로 덥고 비도 많이 오는 날씨예요. 지금 가을이 되어 날씨가 어떻게 달라졌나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시원한 날씨가 되었어요. 여름 논밭의 모습은 어떤가요? 온통 초록색으로 물들어서 논밭의 곡식과 과일이 잘 자라고 있어요. 가을이 되어서 논밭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논밭의 곡식과 과일이 열매를 맺고 있어요. 여름에는 어떤 옷을 입었나요? 너무 더워서 짧은 옷을 입고 다녀요. 가을이 되어서 옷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긴 옷을 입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서 한 겹을 더 입기도 해요. 여름에 쓰던 물건들이 가을이 되어 쓰지 않게 되는 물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선풍기, 에어컨, 부채, 튜브 등이 있답니다. 가을이 되어 즐기는 놀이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단풍 구경을 가요. 낙엽으로 놀이를 해요. 바깥놀이도 하며 운동도 해요. 책 읽기에도 좋아요. 운동하기 좋아서 운동회도 하지요.